일단 영화 되게 잘 봤습니다. 예, 그 여고 시절로 잠시 돌아가는 느낌마저 받을 정도로 굉장히 청량하고 좋은 영화였던 것 같은데요. 그 감독님께 하나 질문드리면 그 성장이나 방황 그리고 일 등이 꼭 아니어도 된다는 좀 삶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좀 좋았어요. 그래서 어떤 메시지에 좀 열중을 하려고 하셨는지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정하 배우님과 이혜리 배우님한테 이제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그 로맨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풋풋하지만 어쨌든 첫사랑 연기를 하셨잖아요. 근데 또 이정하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전작에서도 사실 짝사랑으로 시작을 했다가 좀 상대 배우에게 더 매력을 발산해서 점점 스며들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연기 호흡 맞추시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감정을 좀 품으시면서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이어서 혜리 배우님이랑 이정하 배우님 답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<clears throat> 어, 워낙 그 현장에서 워낙 밝은 현장이었고 너무나 긍정적인 케미가 조- 긍정적인 현장이어서 그냥 따로 이제 마음보다는 알아서 따라온 것 같고요. 그리고 현장에서도 혜리 선배님께서 잘 챙겨주셔서 즐겁게 좋은 마음으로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 저는 기자님 그 봐주신 감상평을 듣고 살짝 <laughs> 죄송해요. 아, 네. 약간 그니까요. 아, 죄송해요. 왜 이럴까요? 아. 네, 그 되게 저희가 표현하고 싶은 걸 완벽하게 네, 느껴주신 것 같아서. 네, 죄송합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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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해요. 네, 정하 배우는 저는 아, 참 어디서 아, 제가 그 촬영할 때쯤에는 이제 정하 배우를 처음 본, 어, 시기쯤이었어요. 그래서 이 배우를 보는데 헉! 어디서 이런 친구를 <laughs> 캐스팅해 오셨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건강한 에너지 그리고 치영이라는 캐릭터랑 너무 찰떡인 배우분이 이제 제 눈앞에 딱 계셔가지고 사실 저는, 어, 정하의 그런 특유의 귀여운 부분이 치영이 캐릭터를 훨씬 더 극대화시켰다고 느껴졌어요. 그래서 치영이 정하에게 너무 고마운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저희 다음 질문 기자님 대기하고 계셔서 마이크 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혜리 배우는 이, 이 캐릭터에 대해서 굉장히 뭐 찰떡 같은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뭔가 내적인 친밀감도 좀 생기는 캐릭터 아니었을까. 그간에 맡아온 캐릭터보다 굉장히 각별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하시면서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도 궁금하고 또 오랜만에 본격적으로 또 댄스를 좀 하시면서 좀 그런 댄스 본능이 올라오지 않으셨을까 그런 이야기도 좀 궁금하고요. 다른 배우님들은 이 영화를 하면서, 그러니까 촬영하면서 뭔가 이렇게 이 영화가 지금 응원의 힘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특별하게 응원을 받아서 내가 힘이 났다 하는 기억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정말 <laughs> 이렇게 네, 제 감정이 격해지는 걸 보니까 확실히 각별한 네, 캐, 캐릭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음, 어, 굉장히 저에게는 어려웠던 인물이었어요. 그런데 또, 어, 감독님 그리고 이제 제작사분들이 저에게 너무 큰 믿음을 주셔서 사실, 어, 너무 행복하게 필선이한테 다가갔던 것 같아요. 음, <clears throat> 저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그 열정이 좋았고 그 순수함이 너무, 어, 예뻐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보시는 관객분들에게도 이 필선이의 열정이 <laughs> 네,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저 혜리 씨께 질문이 있는데요. 처음에 질문 받고 좀 눈물을 보이셨잖아요. 그래서 좀 왜 그러셨던 것 같은지 예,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영화 중간중간에 눈물이 나고 감동적인 장면들도 많았는데 시사하시면서 배우분들도 좀 눈물을 흘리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제가 되게 <laughs> 부끄럽지, 아까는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너무 감정이, 어, 이상해요. 뭔가 빅토리는 제가, 어, 혼자 이 대본을 읽었을 때는 정말 한 번도 울지 않았거든요. 근데 전체 리딩을 딱 하고 모든 배우들이 자기 캐릭터가 돼서 그 대사를 읽는데 제가 감정이 주체가 안 돼서 리딩을 거의 못할 <laughs> 정도로 조금, 어, 벅차오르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음, 영화 처음 시사를 했을 때도 제가 영화를 두 번 봤거든요. 근데 처음 울었을 때랑 두 번째 울었을 때랑 다 포인트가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볼 때마다 아, 이런 부분들이 보이는구나. 볼 때마다 아, 이런 부분들이 더 나를 이렇게 좀 내 마음에 딱 들어왔구나 하는 장면들이 있는 것 같아서 어, 너무 조, 좋았고요. <laughs> 어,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홍보를 계속 하고 음, 이렇게 영화가 개봉하는 걸 기다리면서 저희끼리 했던 말들이 있어요. 이제 관객들에게 응원을 주고 싶다. 음, 그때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하고 싶다. 여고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하고 싶다. 그리고 어, 음, 일 등이 전부가 아닌 그 이외의 것들에 대한 되게 고마움? 되게 그런 아름다움을 계속 얘기를 해왔는데 딱 이제 영화를 보셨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갑자기 감사한 마음에 <laughs> 네, 눈물이 났던 것 같습니다.